에이치엘비를 언급하기에 앞서 어제 방송에서 누락된 추천 종목의 매매일지를 먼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추량파가 11월 8일부터 한 달간 추천한 종목입니다. 보시다시피 수익률이 좋은 편인데 현재는 종목 추천을 하고 있지는 않고 기존에 추천한 종목에 대해서 대응 전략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목표가와 이탈가를 조정한 종목이 있으니 해당 종목을 매수하신 분들은 잠시 영상을 정지하시고 조정된 내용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편집과 운영을 담당하는 매니저로서 조만간 다시 종목 추천이 재개될 수 있기를 희망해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에이치엘비의 차트입니다. 여기에 선을 한번 그어보겠습니다. 지금 그어놓은 선들은 희망고문선이라고 명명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느 희망고문선에서 매수하시게 되었나요? 에이치엘비는 추량파의 유일한 장투 종목이다 보니 가끔 에이치엘비 유튜버의 영상을 보게 됩니다. 에이치엘비에는 2년 이상 활동하고 있는 유튜버가 6명 정도 있습니다. 주식 실력과 상관없이 인간적인 매력으로 추량파가 구독 중인 한 분은 요즘 뜸하게 영상을 올리고 계시고, 다른 한 분은 팩트 위주로 정보를 전달하고 있어 가끔 참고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한 분은 잘은 모르지만 매일 에이치엘비의 현재 상태를 담백하게 방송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오늘은 에이치엘비 차트에 희망고문선을 가득 채우는데 적지 않은 역할을 하신 분들의 이야기를 반복 강박 이론과 접목해서 설명하려고 합니다. 이 중에 한 분은 엘비가 최고점에 있을 때부터 2년간 줄기차게 상방을 외치던 분이 계십니다. 100만 원을 주장하며 주린이들이 아플 때나 아프지 않을 때나 상관없이 마약성 진통제를 처방해 주시던 분이십니다. 하루에도 비슷한 내용의 영상을 몇 편씩 올려도 진통제의 인기는 식을 기세가 없습니다. 일반적인 상식이라면 이런 분들은 에이치엘비와 관련해서는 설 자리가 없어야 마땅해 보이겠지만 그분의 마약성 진통제는 어느새 에이치엘비 주린이들의 일상이 되었고 마약의 폐해는 희망고문이라는 병을 유발하고 말았습니다. 다른 한 분은 유료 리딩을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분의 마약성 진통제도 중독성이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별도로 고액의 리딩 비용을 받고 있는데도 폐해와 유병률이 남다르지 않습니다. 참고로 나머지 한 분은 앞으로는 언급을 하지 않기로 했으니 그냥 패스하겠습니다.
왜 주린이들은 마약 같은 달콤한 말에 쉽게 현혹되어 희망고문으로 고통을 받고 있는 것일까요? 추량파는 예전 방송에서 비슷한 사례를 언급하며 반복 강박에 대해 설명한 적이 있는데 오늘은 좀 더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희망고문의 사전적 의미는 거짓된 희망으로 오히려 괴로움을 주는 행위를 뜻합니다. 어린이들은 어른들의 말보다는 자기 또래 중에 특출나 보이는 다른 어린이의 말에 귀를 기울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주식판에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주린이들은 나름 전문적인 시황 분석이나 주식에서 중요한 통계나 확률 같은 수리적 이론에는 꼰대 같은 지루함을 느낍니다. 듣고 싶은 말만 해주며 솔깃하고 달콤한 희망을 속삭여주는 사람의 말에 좀 더 귀를 기울이게 되고 관심을 갖게 됩니다. 한 번 속지 두 번 속냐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주식판에서는 절대 통용되지 않는 말인 것 같습니다. 에이치엘비에는 유독 개미들이 많습니다. 게다가 개미 중에 상당수는 투자 경험이 많지 않은 주린이들입니다. 어린이들이 말장난에 쉽게 속아 넘어가듯이 주식판에서 주린이들을 현혹하는 것은 그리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현실에서도 희망고문이나 반복 강박에 빠지는 사람이 적지는 않지만 주식판에서는 어린이 같은 어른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더욱더 쉽게 희망고문에 빠지고 집단최면처럼 반복 강박에서 헤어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반복 강박은 프로이트가 이미 오래전에 정리한 이론으로 오늘날까지 회자되고 있습니다. 프로이트는 인간 행동의 동기를 쾌락원칙, 현실성 원칙, 반복 강박이라는 세 가지로 정리한 바 있습니다. 쾌락원칙은 고통은 피하려 하고 즐거움을 쫓는다는 것이며 현실성 원칙은 미래를 위해서 현재의 고통을 감수하는 것을 말합니다. 왠지 프로이트가 주식 투자를 하다 얻은 교훈을 심리학적으로 풀어낸 것인 것 마냥 주식시장과 너무 잘 어울리는 이론인 것 같습니다. 프로이트는 이 중에서 반복 강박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는데 반복 강박은 어떤 장점을 얻지 못하더라도 과거의 경험과 상황을 반복하려는 맹목적 충동으로 묘사했습니다. 쉽게 말하면 나쁜 줄 알면서도 거기에서 헤어나지 못한다는 이론입니다. 에이치엘비에서 마약성 진통제를 남발하는 유튜버들을 보며 프로이트가 왜 심리학의 대가인지 알게 하는 대목입니다. 아무튼 인간의 상식적이지 않은 본능으로 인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거짓말에 익숙해지고 이미 익숙해진 원칙이 신념이 되면 누군가 진실을 말해도 귀에 잘 들어오지 않게 됩니다.
추량파의 방송을 보면 에이치엘비 방송할 때 조회수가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추량파는 유튜브 방송을 시작한 지가 얼마 되지 않아서 구독자가 많지 않습니다. 현재 구독자가 3,600명 수준인데 에이치엘비 방송의 조회수는 항상 구독자 수를 압도합니다. 추량파가 추천해서 30% 가까이 상승하기도 했고 요즘 한참 핫한 종목을 분석한 영상보다도 조회수가 압도적으로 많이 나옵니다. 추량파가 일반적인 주식 유튜버를 목표로 했다면 매일같이 에이치엘비의 분석 영상만 올렸을 수도 있었겠다 라고 판단할 정도로 압도적인 수치입니다. 그만큼 에이치엘비에는 누군가에게 의지하려는 분들이 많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정보로서의 가치가 있다면 모르겠지만 의미 없는 말을 반복하거나 별 볼 일 없는 뉴스를 부풀려서 확대 재생산하고 있는 유튜버에게 의지하고 있다면 결코 현명한 판단과 대처는 아닐 것입니다. 물론 주식에 있어서 멘탈은 중요합니다. 그러나 희망고문에서 생긴 멘탈은 모래성과 같습니다. 근본적인 심리 상태가 개선되어야 주식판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강한 멘탈이 생기는 것입니다. 추량파는 의미 없이 찍힌 일봉을 억지로 해석하거나 없는 뉴스를 쥐어짜내는 재주는 없습니다. 유튜브를 시작한 지는 얼마 되지 않았지만 에이치엘비 유튜버 중에 가장 오래된 주주이면서도 상대적으로 에이치엘비 방송이 많지 않은 이유입니다. 앞으로도 의미 없는 일봉을 해석하거나 뉴스를 쥐어짜내지는 못할 것입니다. 추량파가 원하는 주식 유튜버로서의 가치와 목표에도 부합되거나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다만 힘들어하는 에이치엘비 주주들을 위해서 멘탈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유익한 소재로 엘비를 자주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추량파는 듣고 싶은 말만 하는 성향이 아니라서 가끔은 방송을 보고 아플 수도 있겠지만 팩트만을 전달하면서도 훌륭한 멘탈이 생길 수 있다는 것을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추량파는 보다 많은 주식 유튜버들이 정보로서 가치가 있는 방송을 하게 되고 그 가치가 선순환 되기를 희망하고 있으니 이 부분만큼은 진정성으로 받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녁에는 에이치엘비가 언제쯤 상승할 수 있을까라는 주제로 영상을 한 편 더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추량파가 항상 강조하지만 주식은 통계와 확률의 게임입니다. 통계와 확률을 바탕으로 에이치엘비가 언제쯤 바닥에서 탈피할 수 있을지를 예측해 보겠습니다. 잠시 후에 다시 뵙겠습니다.